자, 저희가 핸드폰 카메라를 켰어요. 자, 지금 이 시간은 뭐냐면 우리 혜인님이 어떤 식으로 이게 촬영을, 예, 실제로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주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혜인님, 오늘의 피팅한 이 옷이 바로 원피스인데 원피스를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촬영을 하시는지 우리 임자매님과 제가 배워보겠습니다.
배워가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시죠.
음.
<laughs> 부담 뿜뿜.
네.
카메라를 켜고
아, 카메라를. 예. 카메라는 보통 어떤 카메라를 켜시나요? 예.
일반은 좀 부드럽게 나오지가 않고 선명하기 때문에 좀 덜 예쁘게 나와요.
예. 예. 음.
그래서 아니요, 아니요.
살짝 뿌옇게 나오는 그런.
뿌옇진 않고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제가 어플을 좀 쓰는데, 네, 이거는 필터는 따로 쓰지 않고 그러니까 저, 어, 사진을 좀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쓰거든요.
예. 아, 이어폰인가요? 어. 예. 예. 조금 여기 카메라에서 당기기 편하게 오른쪽으로 조금만
음.
아, 이렇게요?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이렇게요?
예.
네. 그리고 이 상태로 찍어요? 이게 다 이렇게 <laughs>
아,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잠깐 밖에 나가 있겠습니다. 한번 사진을 한 컷 찍어 주시죠.
아니, 아니.
예.
좀 이렇게 해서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어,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그럴까요? 그럼 저는 있어 볼까요?
네, 이렇게 찍으면은 제가 지금 여기가 다 나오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네, 제가 직접 앞으로 가서 이렇게 찍진 않고 좀 살짝 확대해서, 네, 그러니까 이게 구도가 예쁘거든요.
예. 아, 확대를 한다? 예. 아, 이 구도 지금, 이 구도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확대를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확대 안 된 건데 여기서 이렇게 가서 찍는 거랑 이렇게 찍으면은 위에서 내려 찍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그쵸.
그런 거보다 차라리 원하는 구도를 만들고 거기서 이렇게 살짝, 살짝만 확대해서 이렇게 찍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한 컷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장 찍을게요.
예.
찍었습니다.
찍었나요?
네.
한번 결과물을 간략하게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
이렇게.
<laughs> 오, 대박.
와, 대박.
오!
진짜 잘 찍는다.
근데 옷마다 이게 자세가 다 좀 어울리는 자세가 있거든요.
아, 네. 아, 그런가요?
네.
지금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찍으면 좀 더 괜찮게.
아, 네. 그러니까, 음, 네.
아. 자, 그러면은 저희 임자매님 지금, 어, 하이 스커트에 롱 스커트에 지금 블라우스를 입었는데 임자매님이 한번
네.
아,
찍어보시고, 예, 그 다음에 예, 혜인님께서 좀 잡아주셔서 어떤 식으로 찍으면 좋을지.
스커트까지 나오려면 지금 전신을 찍어야 되잖아요.
예, 그쵸.
근데 저는 전신 찍을 때 지금은 정방형으로 찍었는데 전신을 찍을 때는 좀 이 정방형 비율이 아니고 삼 대 사 비율로 해서
예. 예. 아, 전신을 찍을 때는 삼 대 사 비율로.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왜 보통 사진 찍을 때 발끝에 맞추잖아요.
예.
그거랑 똑같이 찍을 때 발끝에 맞춰서
어.
한번 또 나가볼까요?
찍으면은
예, 한번, 한번 이대로 한 컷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좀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찍을 때 약간 한쪽 발을 살짝 앞으로 내밀면 길게 나와요.
아, 살짝 아래로, 앞으로.
길어 보이게.
아,
다 찍었대요.
됐나요? 혹시 결과물 한번.
아, 근데 이건 어차피 다 크롭 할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찍을 거니까 어차피 이런 것도 다 잘리거든요.
아, 되게 예쁘게 나오네.
좀 길게.
아, 여러분, 예. 되게 예쁘게 나오네요.
근데 이게 그러면 정방향으로 찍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정방향.
네.
이렇게 삼 대 사로 안 찍고 정방향으로 찍었을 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죠. 예.
찍었어요.
예. 자, 여러분, 정방향으로 사진, 사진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완전 짧게 나오죠.
아, 이게 정방향으로 찍은 사진?
음. 네.
그러면 삼 대 사로 찍, 어.
근데
진짜 다르다.
아, 다르네요.
네, 그래서 굳이 막 다, 다리를 막 늘리고 이런 작업할 필요 없이 이렇게 찍을 때 예쁘게 찍으면은 보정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그러네요. 찍을 때, 그쵸. 예. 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금 삼 대 사로 찍는데 좀 더 아래쪽에 치우치게 한 다음에 위에 공간을 좀 낮추고, 예, 거기를 이제 크롭한다는 생각으로 윗공간이 남아있는, 아, 야, 정방향이랑 차이가 비율이, 예.
네, 발끝을 맞춰서. 네. 네, 네. 네. 완전 달라요.
예, 그러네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거 한번, 자, 임자매님 실전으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
예, 임자매님 한번 보여주시죠.
다 찍어볼게요.
예.
그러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그냥 그냥 필터 안 쓰고요.
네, 오리지널로.
음, 일단 정방향으로 먼저 찍어볼게요.
응, 손대사, 네.
근데 너무 다른데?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임자매님 할 수 있어요.
어차피 이건 원본이니까.
예. 우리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장사업가 프로젝트에, 예, 그럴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너무 긴장이 되네요.
신발, 아, 앞발, 아, 예, 알겠습니다.
신발은 안 나오게 찍고 있습니다.
혹시 상의 찍는 건가요? 하의 찍는 건가요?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아까는
예, 예. 아,
여기까지 잘리게 이렇게 찍었습니다.
음,
예.
정방향으로.
이게 정방향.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도 찍어봤습니다.
예.
음.
그럼 이제 전신을 삼, 사 대 삼으로 찍어볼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 일단 여기까지 찍은 거에 대해서는 좀 혜인님 어떻게 보시나요?
어, 잘 찍으셨어요.
잘 찍었나요?
네.
근데 언니의 그 삘이 안 나네요.
<laughs>
아, 이런 삼각대 나오고 이런 것도 신경 써야겠다.
음,
천장도.
네, 이런 걸 이제 보정할 때 자르는 거예요.
자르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음, 꿀팁.
예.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자, 혜인님한테 배운 대로 그 전신컷 일단 신발 끝까지 맞춘 다음에 한번 찍어보시죠.
슬리퍼를 자랑하는 느낌으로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앞발 내밀고. 예, 좋습니다.
배웠으니까.
예, 일취월장이네요. 예, 잘 나왔습니다.
이상한데요?
예, 어떻게, 어떻게 정방향 찍으신 건가요, 방금? 둘 다 찍었나요?
아니요. 이렇게 사 대 삼으로 찍어봤어요.
어, 완전 길게
아,
확실히 길어
보이는데요?
아, 비율이 확실히 길어 보이네요.
보이네요.
네.
그리고 정방형.
어.
옷 디테일 볼 땐 정방형이 좋고 다리 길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비율을 늘릴 때는 삼 대 사 해서 윗 공간을 남겨두고 자르고, 그 다음에 상의 이런 전체 컷이나 하의 전체 컷 이런 부분 컷들은 정방향으로 찍는 거.
보이려면은 사 대 삼이 좋아요. 응. 응.
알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봤는데, 예, 알겠습니다.